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신약의 말씀 디모데전서 제육 장 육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이 쪽경에 있는 디모데전서 제육 장 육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 화면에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구 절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지난주 경제에 관련해서 우리의 주목을 끄는 두 가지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뉴스를 숫자로 나타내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숫자는 천사백구 점 삼입니다. 환율입니다. 천사백구 점 삼 원. 엊그저께 금요일 우리나라 모든 은행 환율 게시판에 가보시면 기록된 숫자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목요일은 천사백구 점 칠 원이었습니다. 경제신문 기사란에 따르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를 기록한 것은 금융위기 당시인 이천구 년 삼월 이후 십삼 년 육 개월여 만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천구 년 당시에는 천사백이십이 점 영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의 환율은 천구백육십 원이었지요. 과거의 숫자들과 비교해 보면 엊그저께 금요일 환율 천사백구 점 삼 원은 분명 낮은 수치입니다. 주중 거래를 마감하는 금요일의 환율은 다행히 전날 목요일보다도 낮아졌지요. 그럼에도 환율이 십삼 년 만에 천사백 원대가 되었다라는 뉴스를 볼 때 적지 않은 이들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율이 갑작스럽게 상승했다라는 뉴스를 많은 이들이 가볍게 흘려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는 속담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숫자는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상 결정 소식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금리를 영 점 칠오 인상했습니다. 저도 이 뉴스를 자세히 보지 않을 때는 야, 미국 금리 인상이 뭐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호들갑인가 라고 쉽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로 한 결정이 비행기로 열네 시간 이상 떨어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금리 등 경제정책에 즉각적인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미국 금리 인상은 우리나라를 포함해 미국 달러를 가지고 다른 나라 무역을 하는, 사용하는 모든 나라들의 자국의 금리를 인상시키는 요인이 되었던 것이지요. 우리 시중은행의 금리 인상, 이자율이 높아졌다는 사실은 저축을 하는 입장에서는 뭐 분명 반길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내 집 마련을 위해 주택대출 자금 등을 받았던 분들, 사업자금을 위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리셨던 중산층 분들에게 금리 인상은 찾아오지 않았으면 하는 불청객입니다. 대출을 신청할 때 시중 많은 은행들이 고정금리가 아니라 변동금리 조건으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청취한 경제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어떤 패널은 올해 연말에 지금의 경제 상황이 바닥을 찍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현금 잘 모으고 무리한 투자는 잠시 자제하시는 게 좋다라는 개인 의견을 패널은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임 목사가 올해 여름철에는 태풍으로 난리를 치더니 가을에는 경제로 호들갑이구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게다가 목사가 뭔 걱정이 이렇게 많아 라고 느끼실 분도 계실 겁니다. 예, 호들갑 맞습니다. 그러나 유비무환이라 했습니다. 우리 나름의 준비를 잘 해 놓는다면 자연재해나 경제 위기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려했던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고 우리를 비껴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최고의 결과이겠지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는 경제 생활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돈의 흐름과 관련하여 모두가 크고 작은 영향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길 기뻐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여서 경제 생활에 무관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신앙인이든 비신앙인이든 모두가 돈의 흐름과 관련하여 관심을 끄는 채 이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모습으로 사용한다 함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꼭 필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돈의 노예가 되지 말 것을, 그리고 하나님과 돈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두 주인을 섬기지 말 것을 그의 제자들에게 요청하셨지요. 오늘은 교회력으로 오순절 후 제열여섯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에 따른 말씀 읽기표에 따라 우리 서북교회와 전 세계 많은 교회들은 오늘 주일 예배 시 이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을 묵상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바울이 에베소에서 담임 목회를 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서 오늘 바울은 돈과 관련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권면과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오늘 칠 절 말씀을 또 보시면 사람이 태어났을 때 세상으로 가지고 온 것 없고 사람이 인생을 마무리해야 할 때에도 세상 밖으로 가지고 갈 것 없다라는 인생의 경험을 바울은 여기서 인용합니다. 그래서 덧붙이는 말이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라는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게다가 부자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뜨린다라고 썼지요. 근데 잠시 이 부분을 놓고 저와 함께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바울이 자족해야 한다라고 디모데에게 썼을 때 어떤 교훈과 조언을 해주기 위해서였을까요? 디모데와 에베소 교인들 모두가 앞으로는 옷 한 벌만 가진 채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모든 옷 다 버리고 오직 한 벌만 가진 채 무인도에서 산신령처럼 하루하루를 살라는 의미로 자족하라라고 바울이 썼을까요? 앞으로는 내 재산, 너의 재산 하며 구분해서도 안 되고 너의 집, 나의 집 이런 것도 안 되고 이제부터는 우리 모두의 것이야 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 하십시오 라고 바울이 가르치고자 자족하라고 디모데에게 조언했던 것일까요? 그런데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고 국가 또는 사회 전체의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은 공산주의에 가까운 주장 아닙니까? 혹여라도 바울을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사람으로 주장하는 이가 있단다면 그 해석자는 바울을 아전인수식으로 바라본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라고 하는 전체 맥락 속에서 볼 때 바울은 사유재산 부정하라 그런 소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은 돈과 관련한 모든 경제활동을 부정하고 나쁜 것으로 간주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일하지 않는 자는 뭐하지도 말라? 먹지도 말라라고 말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족하라라고 바울이 권면한 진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 답을 바울이 구 절과 십 절에서 썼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구 절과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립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우리 첫 줄, 십 절의 첫 줄, 돈을 사랑하는 것에 다시 한번 주목해 주시겠습니까? 신약, 구약 통틀어서 성경의 저자들은 우리 성도들이 사랑해야 하는 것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셔야 한다라고만 썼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라고 쓰여져 있지 돈을 사랑하라고 쓰여진 성경 안의 기록을 우리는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읽고 있는 요한일서에서도 요한은 누군가를 사랑한다를 하나님 아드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로 바치신 사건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한 알이 한 알의 씨앗이 땅에 심겨져 싹을 틔우기 위해 자기는 죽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이에 요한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이 이러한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본받아야 한다라고 외칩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는 것이요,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로 되돌아보면 사랑함의 대상이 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은 사람들 안에 생명을 싹 틔우는 것이 아니라 온갖 악의 뿌리로 변할 것입니다. 돈을 쫓고 탐내는 사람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날 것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수많은 근심으로 바뀌어 그 사람들을 그리고 자기 자신을 가시처럼 찌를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 십칠 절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에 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하십시오. 그러므로 자족하라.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며 살아라 라는 오늘 바울의 조언은 인생의 모든 목표와 중심이 오로지 돈에 맞춰져 있는 사람들을 향한 것입니다. 디모데가 목회를 담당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 안에는 지금 가지고 있는 동산, 부동산으로도 여유 있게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임에도 아직도 돈 때문에 목말라하며 그것들의 인생의 소망을 찾는 몇몇 사람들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두 주인을 섬기는 셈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돈에 목말라 하는 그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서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라는 가르침을 전해줄 것을 디모데에게 부탁했던 것이죠.
토요일만 되면은 전화 한 통이 울립니다. 받아보면 제 친구입니다. 야, 임 목사, 번호 좀 알려주라 라는 전화입니다. 토요일에 번호라 무엇일까요? 로또 예상 번호를 저보고 알려달라는 겁니다. 친구가 목사니 그래도 기도빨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로또 번호 당첨되지 않겠냐는 마음으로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을 매주마다 전화가 옵니다. 저는 하도 나중엔 귀찮아서 여섯 개의 번호를 자동으로 뽑아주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만들어주는 번호를 전화가 올 때마다 그 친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제가 준 번호로 당첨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은 제게 번호 달라는 부탁을 그 친구가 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삼 년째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 삶의 많은 부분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특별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많은 서민들, 중소기업, 소상공인분들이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로또 번호를 토요일만 되면 전화해서는 제게 달라고 전화하는 그 친구도 프리랜서인데 코로나십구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에 비하면 실내외 마스크를 써야 하는 우리의 불편함은 아무것도 아니겠지요. 심한 경우 정말 하루 먹고 사-, 하루 살기도 너무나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 그들에게는 먹여 살려야 할 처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 안 부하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에게 자족하십시오, 지금 상황에 만족하며 사십시오라고 조언하며 설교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 일입니까? 이렇게 설교하시며 결론을 맺으시는 목사님들이 정작 자기 일에 욕심내고 은퇴 후에는 교회로부터 얼마 받아야 한다라고 실랑이를 벌이시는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왜 교회와 교회 재산의 주인이 마치 담임 목사 본인 혼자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듯한 결정과 행동을 서슴지 않고 행하는 것입니까? 혹여라도 오늘 본문을 가지고서 지하 단칸방에 살고 있는 분들이 지하층에서 일 층으로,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넓은 평수로 이사하고 싶은 계획을 품은 성도들을 향해서 욕심 버리고 자족하십시오라고 교회는 설교하거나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이런 설교와 가르침은 오늘 본문을 잘못 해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이들은 돈으로서 남을 평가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입니다. 돈을 많이 가진 자 앞에서는 굽신거리고 돈이 없는 사람 앞에서 온갖 갑질을 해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가진 부, 재산, 그리고 돈이 하나님께서 잠시 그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잊어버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남들에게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어려운 이들을 보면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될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 바울은 신앙이든지 비신앙인이든지 모두가 인생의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라고 부탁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빗대어 오늘의 바울의 말을 다시 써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이 아닌 바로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자족하지 못한 사람들은 지금보다, 지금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욕심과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들에 붙잡힌 삶을 살기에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과는 대척점에, 정반대점에 그들은 서 있습니다. 돈 때문에 사람을 착취하고 돈 때문에 사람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 역사를 볼 때 누군가는 나라와 백성을 살리기 위해 자기가 가진 전 재산을 사용한 반면 어떤 이는 돈 때문에 나라를 남에게 팔아먹었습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에 따라 목사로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 모든 분들이 돈에 있어서 전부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마음만이 부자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아니라 거기 더하기 동산, 부동산에 있어서도 여러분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똑같이 십억 부자, 백억 소유의 부자들, 이런 사람들이 똑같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말로 똥구멍이 찢어지는 듯한 가난으로부터 벗어나 앞으로는 먹고 살 걱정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경제적인 여유로움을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정직하게 일하면서 땀 흘린 노동의 대가가 정당하게 보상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시려면 더더욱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셔야 되겠죠. 이를 위해서도 목사인 저는 건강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멋진 부자, 존경받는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우리 믿는 이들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으니 내가 가진 부와 재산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위해 기쁘게 사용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읽으며 오늘 말씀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여, 그대는 이 악한 것들을 피하십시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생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아멘.